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본적인 사육용품 및 사육세팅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처음 육지거북이를 키우시는 분들이 이제 사육용품을 뭘 사야 될지 모르고, 물론 파충류샵에서는 추천을 해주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필요한 용품이 뭐가 있는지에 대해서 꼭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일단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클릭 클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일단 가장 육지거북이를 키우면서 가장 필요로 하는 게 일단 사육장인데, 여기 보이시면 이렇게 사육장이 있습니다. 네, 저 같은 경우는 이 자동 온도 조절 기능과 이 습도 표시기가 있는 포맥스 사육장을 쓰고 있는데요. 사육장의 경우 원목 사육장, 포맥스 사육장, 리빙박스 다양하겠지만 그 중에 선택하셔서 아무거나 쓰셔도 좋지만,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자동 온도 조절 기능이 포함되어 있는 포맥스 사육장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필요한 용품으로는 여기 보이시는 이 UVB 램프, 이 UVB 램프는 말 그대로 햇빛 역할을 해주는 램프인데, 제가 쓰는 제품은 엑소테라 150 14W짜리 UVB 램프입니다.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스팟 램프, 이거는 온도를 높여주는 램프인데, 이거는 제가 쓰는 제품명은 모르겠고 이 세라믹 60W짜리 스팟 램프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으로 필요한 용품은 여기 보이시는 은신처. 육지거북이는 burrow랑 은신처에 들어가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은신처 하나 정도는 필수로 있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이 옆에 물그릇은 꼭 있어야 되고, 그리고 여기 위생상 밥그릇도 있으면 좋습니다. 이게 바닥재의 경우 저 같은 경우는 신문지와 그 위에다가 고무 패드를 써서 바닥재를 쓰고 있는데, 코코피트, 그리고 바크, 그리고 티모시 건초 등을 쓰셔도 되고요. 아무래도 그 바닥에다가 그냥 음식을 떨어뜨려 주면은 거북이 위생상 안 좋을 것 같아서 저는 밥그릇도 있으면 좋겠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필요한 용품은 이 온욕통이라고 하는데, 이 온욕통은 육지거북이의 사이즈에 맞춰서 크기에 맞게 온욕통 하나 정도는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 제가 쓰는 제품 랩티비타 프로라는 이 멀티비타민제, 이거는 꼭 필수로 있어야 되고, 또 여기 보면 슈퍼칼, 비타민 D3가 포함된 칼슘제 또한 필수로 있어야 됩니다. 그리고 이거는 선택사항인데 이거는 육지거북의 등간 및 피부에 발라서 윤기가 날 수 있게 해주고 성장할 때 이쁘게 자랄 수 있게 도와주는 제품이라 이 육지거북 오일도 선택사항이지만 있으면 좋겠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사육장 세팅의 경우는 저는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해줬는데 더 꾸미실 분들은 더 꾸미시면 좋겠고요. 처음 육지거북이를 이렇게 사육하시는 분들이 필수 용품이나 선택용품도 있고 다양한 제품들이 있겠지만 뭐가 꼭 필요로 하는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. 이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빠빠이.